안녕하세요. 강서구에 살고 있는 서른두 살 여성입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 결혼해 아이 하나 낳고 남편과 오순도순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몇 달 전 남편이 현장에서 불운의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났죠. 그날을 시작으로 제 인생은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최악으로 향했습니다. 이른 나이에 과부가 된 저는 세 살 아이와 어떻게든 살아야 했어요. 남편의 보험금이 있긴 했지만 그걸 쓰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도 길거리에서 생계 이을 정도로 안 좋은 건 아니었죠. 저와 남편이 결혼 전에 아파트 청약이 당첨됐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받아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돈의 일부가 시어머니가 주신 거였습니다. 도움을 받지 않고 입주하고 싶었지만 결혼 준비로 돈이 나가면서 어쩔 수 없었죠. 그래서 제가 알기론 남편이 월급의 일부분을 계속 어머니에게 갚고 있다고 했었어요. 그때 빌린 돈이 일억이었는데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났으니 못해도 삼천만 원은 갚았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사십구 제가 지나기도 전에 저에게 황당한 요구를 했죠.
예, 내가 급하게 쓸 돈이 있으니 그 일억 지금 줘야겠다.
네? 어머니, 일억이요? 남편이 매달 백만 원씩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건 내 용돈이지. 나 한 푼도 못 받았다.
네? 그럴 리가요. 제가 남편 통장 관리해서 아는데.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말이 맞니? 여튼 그 돈 당장 다음 달까지 난 받아야겠다.
어머니, 다음 달까지 이 주밖에 안 남았는데 일억을 어디서 구해와요?
솔직히 결혼하고 삼 년 동안 기다려줬으면 난 많이 기다렸다고 생각한다. 마음 같아선 내 아들 잡아먹은 너한테 가버린 보험금도 다 뺏어오고 싶어.
어머니, 대체 저랑 유준이한테 왜 그러세요? 시어머니는 원래 천사 같은 분이셨어요. 고아원에서 자란 저에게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셨죠. 심지어 남편 없이 어머니랑 둘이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요. 그만큼 저와 시어머니는 원래 관계가 두터웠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사고로 떠난 뒤 완전 돌변하셨죠. 저는 변한 시어머니의 모습이 당황스러웠어요. 언제나 우리 예쁜 공주 미니야 하고 다정하게 말하셨던 분인데 너무 다른 태도에 눈물이 날 정도였죠. 어머니, 제가 뭐 서운하게 해드린 일이 있었을까요?
돈 갚으라니까 넌 무슨 말을 하니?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가서요. 어머니 원래 저희 잘 지냈잖아요.
너는 네 자식 잡아먹은 년이랑 하하호호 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니? 네가 내 입장이었어도 어? 그랬을 거냐고.
어머니, 그이가 사고로 떠난 건 저도 슬퍼요.
네가 슬프다고? 나만큼 슬프니? 나는 이, 이 심장을 도려낸 것 같다고. 내 아들 돌려내!
시어머니는 제가 남편을 잡아먹은 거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만 보면 화가 난다고 찾아오지도 말라고 하셨죠.
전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것 같았습니다. 저에게도 드디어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생겼는데 남편도 시어머니도 제 옆에서 떠나니 나라는 존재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인 건가 싶었죠. 세상에 버려진 전 죽고 싶었지만 아들 유준이만 생각하며 버텼습니다.
엄마, 왜 힝?
음, 하준아, 엄마 안 울어요. 우리 아들이 옆에 있는데 엄마가 왜 울겠어? 아들은 제가 울 때면 휴지로 눈물을 닦아줬어요. 언제까지 슬프다고 힘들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제 아들과 남편이 남기고 간 이 집을 지켜야 했으니까요. 전 다시 직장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약속된 날이 되자 저희 집에 오셨어요.
내가 오늘까지라고 말했는데 돈을 가지고 오지 않은 건 너다? 능력 없는 널 탓해.
어머니, 제가 그이 사망보험금이라도 드리면 그만하실 건가요?
내가 지금 돈 때문에 너한테 이런 줄 아니? 난 너한테 벌을 내려주는 거야. 내 아들 잡아먹고는 편히 사는 꼴 보고 싶진 않아서.
어머니, 아들 잃으시고 힘든 거 백 번 이해해요. 아, 근데 제가 남편 죽인 거 아니잖아요. 아, 저도 그 사람 떠나고 너무 힘들어요. 어머니만 슬픈 거 아니라고요.
뭐? 이게? 배운 거 없는 년 가족으로 받아줬더니?
저는 그 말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절 가족처럼 생각하지 않았다는 걸요. 그저 아들이 좋다고 하는 여자니까 좋은 척 했던 것 같아요. 속으로는 계속 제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였죠. 그러니 제가 부모 없이 자란 걸 흠으로 생각하는 거겠죠. 저만 진심이었나 봅니다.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가족의 관심과 사랑에 취해 있던 게 잘못이라면 잘못인 거겠죠? 시어머니의 진심이 묻어나오는 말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정신 차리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았죠. 네, 어머니. 제가 배운 게 없어서 어른 공경도 못하거든요. 계속 이러시면 경찰 부릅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경찰을 부르겠다고 하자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화를 내셨어요.
내가 내 아들 집에 있단데 이걸 신고한다고? 네가 뭔데?
제가 어머님 아들의 아내니까요. 여기서 소란 피우시다가 끌려나가고 싶으세요? 그러면 계속 그렇게 있으세요. 전 유준이 하원 시간이라 먼저 가보겠습니다.
야!
시어머니는 절규 섞인 고함을 지르셨고 결국 분에 이기지 못해 저희 집 거실에 있던 결혼 사진을 부셨죠. 저를 만나서 죽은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유준 엄마 얼굴이 왜 그래? 아, 하긴 남편 그렇게 떠나보내고 어떻게 살 수 있겠어. 저는 괜찮아요. 요즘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유준이가 있으니까 힘내야죠. 그래, 유준 엄마 아직 젊잖아. 일도 하면서 지내면 괜찮아질 거야. 저, 나 아는 분이 이번에 카페를 크게 오픈하셨는데 거기서 직원 구하더라. 유준 엄마 커피 좋아하지 않아? 카페요? 커피를 좋아하긴 하는데 좋아한다고 카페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저 자격증 같은 것도 없는데. 우선 지원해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저는 유준이랑 같은 어린이집을 다니는 학부모에게 일자리를 소개받았습니다. 그 카페는 프랜차이즈는 아니고 개인이 운영하는 곳이었어요. 카페 사장님은 남성분이셨는데 오십 대 정도로 보이셨죠. 단정하고 반듯한 차림새에 안경을 끼고 있으셨는데 되게 인상이 좋으셨어요. 안 웃고 계셔도 인자한 표정을 짓고 계셔서 진짜 어른 같은 분이셨죠. 유민희 씨, 어, 경력이 계속 사무직 일만 하셨는데 어, 저희는 바쁜 매장이라 능숙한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카페 일은 처음이지만 일 되게 빨리 배우거든요. 레시피도 하루 안에 다 외울 수 있어요.
그래요. 처음에는 다들 그렇게 말하긴 하는데 꼭 며칠씩 일 못하고 관둬서. 우선 고용하기는 하는데 당분간은 아르바이트처럼 시급으로 드릴게요. 차후에 근무하는 거 보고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죠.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결혼해서 애가 있는 것 같은데 애가 아프면 맡길 곳은 있어요?
제가 사별하고 혼자 키우고 있어서 부모님도 안 계시거든요.
그래도 어린이집에 부탁드리거나 일에 지장 없게 할게요. 뭐 애가 뭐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것도 아니고 그럴 땐 대타 구하면 되니까 무리하지 마요.
네? 그래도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 나도 자식 키워본 아빠라 그 맘 잘 알아요. 아이가 아프면 일하면서도 신경 쓰이죠.
사장님은 심지어 아이 맡길 곳이 없으면 데리고 오라고 하셨어요. 카페도 넓고 대부분 아이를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이 많아서 마당이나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었거든요. 거기서 놀게 하거나 사장님이 봐주신다고 하셨죠. 저는 연신 감사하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실 사회생활을 계속 해왔지만 대학을 나오지 않아 계약직을 전전했거든요. 닥치는 대로 일하다 보니 경력이라고 할 게 딱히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해서 애까지 낳으니 경력이 단절됐다는 이유로 절 고용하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아르바이트 하나 구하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급식판 닦는 아르바이트도 고용되지 않았으니까요. 자존감이 많이 깎인 상태였죠. 그래도 전 아이의 엄마니까 생활비를 어떻게든 마련해야 하니 슬퍼할 시간이 길면 안 됐죠.
슬퍼한다고 공과금이며 보험금, 아이 교육비가 절 기다려주는 건 아니니까요. 어머, 미니씨 왜 이렇게 잘해요? 어, 카페에서 일한 적 있어요? 아니요, 카페는 처음인데 아이, 다정씨가 잘 알려주셔서 금방 익힌 것 같아요. 에이, 미니씨가 그만큼 하니까 잘하는 거죠. 아, 저희 카페는 주말 주중 상관없이 항상 사람이 많아서 금방 그만두는 사람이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 미니씨는 그만두면 안 돼요. 제가 왜 그만두겠어요. 아, 저는 카페 일도 재밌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다 좋은 분들이고 사장님이 저 뽑아주신 거에 감사해서 잘리기 전까지 다닐 거예요. 저는 카페에서 일하는 게 즐거웠습니다. 가령 시어머니가 일하는 곳까지 찾아와서 돈 내놓으라고 행패를 부리기도 했는데 그럴 때마다 사장님이 도와주셨죠. 그리고 넌지시 저에게 그분과 무슨 사이냐고 여쭤보더라고요. 저 미니씨, 개인적인 일이라 안 물어봤던 건데 가끔 찾아오는 아주머니가 뭐 어머니세요? 아, 저 친어머니는 아니고 시어머니세요. 제 남편이 떠난 뒤로 왕래가 거의 없는데. 사장님은 천천히 말해도 된다며 물 한 잔을 저에게 주셨죠. 그냥 물을 준 건데 이게 뭐라고 전 눈물이 났을까요? 남편이 절 떠난 이후로 많이 지쳤던 건지 사소한 행동에 감사함이 느껴졌어요. 나라는 존재를 존중해 주시는 게 감사할 일이었죠. 시어머니는 저 때문에 죽었다고 하니 정말 제 문제인가 싶기도 했거든요. 사장님은 제 이런 이야기를 듣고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리고 어딘가로 전화를 거셨죠. 어, 성수야, 바빠? 어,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우리 카페 직원이 지금 채무 문제로 머리가 아파서. 이게 남편이 시어머니한테는 받은 돈인데 남편이 죽었으면 며느리가 갚는 게 맞나? 어, 어, 아, 뭐, 아, 그런 건 안 적었대. 아, 그래? 알겠어. 어, 고마워. 내가 다음에 밥 한번 살게. 사장님은 심각한 표정을 풀고 환히 웃으면서 절 보셨습니다. 미니씨, 차용증 안 썼다고 했지? 그럼 그거 안 갚아도 되는 거야. 네? 정말요? 저 매달 백만 원씩 보내고 있긴 한데. 아이, 그걸 미니씨가 왜 보내? 사실 일억을 요구하셨는데 그건 당장 못 드린다고 해서 백만 원씩 갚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제 찾아오지 않겠다고 하셔서. 아니, 그간 남편도 계속 돈을 드렸다며? 네, 근데 그건 이자나 원금 갚은 게 아니라 그냥 아들이 엄마한테 주는 용돈인 거라고 하시던데. 뭐? 아니, 일억 보태줄 정도면 돈에 아쉬울 거 없는 사람인 것 같은데 왜 그러지? 사장님은 저보고 이제 돈을 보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카페로 찾아올 것 같다고 걱정하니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셨죠. 그리고 다음 달 돈을 드리지 않자 바로 시어머니가 오셨죠.
야! 너는 내 아들 죽여놓고 어떻게 그렇게 잘 살아? 아휴, 하늘에 있는 내 아들만 불쌍하다 불쌍해.
어머니, 제가 지금 근무 중이라 조금 진정하시고 이따가 이야기하시면.
여기 사장 어딨어? 사장 나와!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며 카페에서 소동을 부렸고 이 때문에 손님들도 불편한 기색을 보였죠. 저는 너무 부끄럽고 죄송스러워서 당장 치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카페 문이 열리더니 사장님이 정장을 차려입은 남성분과 들어오셨죠. 저를 애타게 찾고 계시네요. 무슨 일이시죠?
하, 당신이 여기 사장이야?
네, 제가 사장입니다. 소란 피우는 손님이 있다고 해서 해결하러 왔는데 어, 소란 피우신 분이군요.
뭐 소란? 참네. 나는 내 돈 받으러 온 거야. 당신 직원이 내 돈을 안 주니까.
아, 금융권에서 일하시는군요. 아, 근데 제가 알기론 요즘 사채도 이렇게 찾아와서 행패 부리면 안 된다고 하던데 어떻게 경찰 부를까요?
사채는 나 제 가족이야. 가족 일이니까 당신은 빠져.
시어머니는 사장님을 밀치고 저를 향해 오셨죠. 그러자 사장님은 시어머니를 막으며 말하셨습니다. 가족이라고요? 저희도 가족입니다. 제가 잃어버린 조카거든요. 저 민희 외삼촌이니 저한테 말하세요.
뭐, 뭐 가족? 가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쟤 고아야. 내가 그것도 모르는 줄 알아?
네, 맞아요. 누나랑 매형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잖아요. 저 아이만 두고. 그래서 즉사한 두 분의 시신 말곤 어린아이는 발견하지 못해서 여태 찾고 있었어요. 아주머니가 매달 백만 원 달라고 난리쳐서 이렇게 만나게 됐네요. 아, 감사해요.
뭐요? 아니, 그쪽이 진짜 제 가족이라고요?
시어머니는 믿겨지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사장님과 저를 계속 번갈아가면서 봤어요. 아무리 봐도 저희는 닮지 않았으니 또 난리를 치겠구나 싶었죠. 그런데 의외로 순순히 가더라고요. 그러자 사장님 옆에 있던 정장 차림의 남성분이 시어머니에게 명함을 줬죠. 제가 이분 변호사입니다. 조카 문제로 용건 있으시면 제게 연락 주시죠.
이게 뭐, 변호사? 아주 이것들이 쌍으로.
시어머니는 나가면서 명함을 찢으셨어요. 제가 대신 죄송하다고 사과드렸죠. 그러자 변호사님은 친구 조카 일이니 제대로 도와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다 사장님의 거짓말이라고 말하려는데, 미니씨 잠깐 나랑 얘기 좀 할까? 카페에서 이런저런 소란이 있으니 결국 날 자르는 건가 싶었습니다. 뭐 잘라도 솔직히 할 말이 없었죠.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저 잘라줘도 할 말 없어요. 내가 미니 씨를 왜 잘라요? 내 조카인데. 네? 사장님, 그건 아까 그냥 지어내신 말이잖아요. 내가 친자 검사까지 했어요. 말없이 한 건 미안해요. 사장님은 그러면서 서류를 보여주셨어요. 내가 우리 누나랑 약속한 게 있어요. 무슨 일이 생겨도 꼭 아이를 잘 돌봐주기로요. 이게 다 무슨... 제가 지금 이해한 게 마, 맞나요? 아, 혼란스럽겠지만 맞아. 내가 외삼촌이란다. 너무 갓난아이 때 봐서 기억은 안 나겠지만 누나가 임신했을 때 내가 같이 살았어. 그때 난 돈 없는 대학원생이라 매형이 날 잘 챙겨주셨지. 누나와 나도 일찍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누나가 내 엄마나 다름이 없었어. 고작 네 살 많은 게 전부였는데 말이지. 그래서 누나는 민희 너 임신했을 때 나한테 항상 말했어. 누나 나 매형이 무슨 일 생기면 꼭 민희 널 책임져 달라고. 그래서 내가 널 찾으러 다녔지. 그런데 사고 현장 주변에 있는 마을과 동네를 다 찾아봐도 널 봤다는 사람이 없었어. 신문이나 전단지에 아이를 찾는다는 글을 썼지만 장난 전화만 왔었고. 거, 거짓말. 저희 부모님은 저 고아원에 버리고 가셨어요. 그렇지 않아. 대체 사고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너는 그곳에 없었어. 그렇지만 우리 누나의 딸인 건 정말 확실해. 민희, 네 목에 뒤에 있는 몽고 반점 누나도 똑같은 위치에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말하지 않고 친자검사를 한 거야. 저는 그렇게 사장님, 아니 외삼촌의 말을 믿게 됐죠. 원래 제 이름은 채원이었다고 해요. 고아원에 맡겨졌을 땐 딱 유준이 나이라 제 이름을 말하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새로운 이름이 지어진 거였죠. 그래서 외삼촌이 절 아무리 찾아다녔어도 제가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삼촌은 그동안 가지고 있던 부모님의 사망보험금을 저에게 주셨죠. 왜 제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절 두고 죽는 건지 제 존재가 더 밉고 싫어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삼촌이 저에게 해준 말이 있었죠. 산 사람은 살아야지. 먼저 떠난 사람들도 민희, 네가 잘 지내길 바랄 거야. 저는 그간 저를 괴롭혔던 시어머니를 한 번에 해결했습니다. 돈을 갚거나 한 건 아니었고요. 알고 보니 차용증을 쓰지 않았던 거라 증여로 되는 거더라고요. 증여에 대한 세금도 시어머니가 내는 거고. 저에게는 오히려 그간 가져간 돈을 돌려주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가진 재산이 적지 않은 분이세요. 자가도 있고 작은 상가에서 월세도 받으셨죠. 그런 분이 저에게 돈을 뜯어낸 건 그냥 못마땅하기 때문이었죠.
저와 아들 유준이는 시어머니와 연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또다시 절 찾아왔어요. 너 부잣집 딸이었다며? 아, 그럼 그 전에 그 일억 내놔. 법원에서도 아들한테 준 거라 갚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데 왜 드려요 제가? 그 집 내 아들 집이잖아. 다 너 때문이야. 내 아들 죽고 둘째가 내 집으로 대출받아서 경매 넘어간 것도 다 너, 너 때문이라고. 알고 보니 사고치는 도련님이 어머님이 명의만 해준 집으로 대출 받았더라고요. 그런데 갚질 못해서 경매로 넘어간 거였죠. 아니 그렇다고 그게 제 잘못인가요? 그게 왜 제 탓이에요? 아들 잘못 키운 어머니 탓이죠. 또 찾아오시면 저기 스토킹으로 신고할 거예요. 예, 예, 예. 내가, 내가 미안하다. 미안해. 아, 제발 그 집만 어떻게 나 주면 안 되겠니? 저는 시어머니가 갑자기 안쓰럽긴 했어요. 아들 때문에 모든 재산을 날려먹었으니 당장 길바닥에 나앉을 신세가 된 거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가족도 아닌데 굳이 드려야 할까 싶었는데 제 아들 유준이가 휴지를 들고 시어머니 얼굴을 닦아주더라고요. 참 제 순수한 아들에게서 사랑과 포용을 보았습니다. 저만 생각하면 돈도 집도 다 무시하고 싶은데 그래도 유준이 친할머니니까 집을 드렸습니다. 제가 바보 같은 짓을 한 걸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에게 엄마의 정을 알려준 사람이었기에 후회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이 살아계셨을 때 살던 집으로 들어갔죠. 외삼촌은 언젠가 저를 찾으면 이곳에 올 수 있게 계속 관리를 했다고 했어요. 오래된 주택이지만 마당에 꽃과 나무들이 뭔가 아늑하고 안정감을 주더라고요. 또 집안에는 저희 부모님 사진이 있었는데 엄마랑 저랑 똑같이 생기셨더라고요. 외삼촌이 저 몰래 친자 검사한 게 이해가 될 정도였습니다. 여기가 네 방이었단다. 침대가 지금 유준이가 쓸 크기네. 방은 햇빛이 잘 드는 곳이었고 서랍과 아기 침대 그리고 장난감이 정돈된 공간이었습니다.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 곳이라는 게 바로 느껴졌죠. 기억나진 않지만 정말 절 많이 사랑해 주셨네요. 그럼 누나가 너 임신하고 낳을 때까지 여기 방에 있던 모든 책을 다 읽어줬어. 정말요? 나도 유준이한텐 그렇게까지 못해줬는데. 민희야, 내가 널 늦게 찾아서 정말 미안하다. 넌 충분히 사랑받고 자랐어야 했는데 이게 다 내 탓이야. 외삼촌은 사고가 난 이후 절 찾으러 전국을 다니셨대요. 그런데도 찾지 못하자 거의 포기하셨었고, 그래도 사고 현장은 제 생일 때마다 가봤다고 하셨죠.
저는 엄마 아빠가 있는 납골당에 가서 처음으로 인사드렸죠. 엄마, 아빠, 저 많이 컸죠? 아이도 있어요. 손자. 유준이, 나랑 많이 닮았죠? 거기는 살만해요? 나 잘 자라고 있는지 다 보고 있었죠? 난 버려진 자식이라고 생각해서 원망했었는데 미안해요. 내 남편도 거기 있으니까 잘 챙겨줘요. 그리고 가끔은 내가 잘 지내나 한 번씩 봐줘요. 납골당에서 엄마와 아빠 사진을 어루만지니 눈물이 저절로 나오더군요. 저는 현재 삼촌의 지원으로 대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일하면서 커피에 흥미가 생겼거든요. 그렇다고 삼촌 가게를 물려받거나 할 생각은 없고 저도 카페를 차리고 싶어졌어요. 아, 그리고 시어머니의 근황은 저도 들은 건데 결국 도련님이 신용불량자의 개인 회생까지 신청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사는 아파트도 급매로 내놨다고 하는데 뭐 어쩌겠어요. 다 업보인 거죠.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원한 사이다가 아니라 실망하셨다면 죄송해요. 그래도 전 이제 후련하게 제 인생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 같은 시련을 겪더라도 죄책감 갖지 않았으면 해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